BNI 코리아 팟캐스트 1회 공식 BNI 코리아 팟캐스트 런칭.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리퍼럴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BNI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공식 BNI 코리아 팟캐스트를 시작합니다. 저는 신촌고려한의원 박우희 원장입니다. 오늘부터 매주 국내 최대의 소기업 협업 플랫폼인 BNI 코리아 존윤 대표님과 비즈니스 네트워킹에 관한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존윤 대표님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여기 이 자리에서 BNI 코리아 팟캐스트를 제가 시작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저도 멤버들과 같이 이렇게 만나는 자리에 원장님하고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먼저 멤버분들이 원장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강남 지역의 올그린 챕터에서 1년 정도 활동을 했고요. 그리고 교육 코디와 ST를 맡았습니다. 네. 그리고 신촌 고려한의원 원장인데요. 한의사는 한 16년 정도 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러면 한의사를 15살 때부터 했다는 얘기인가요?
대표님도 참. 이런. <laughs> 네, 기분이 좋네요. <laughs>
네, 저희가 같이 진행하는 분을 어떤 분으로 할까 되게 선정에 고심을 했는데 현재 2017년 5월 현재 한 750명 정도 멤버가 계시거든요.
네.
그 중에서 저희가 선정해서 엄선해서 선발하신 한 분이 원장님이세요.
너무 영광인데요.
네, 선정에 저희가 기준이 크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궁금하시죠?
네.
첫 번째는 우선 좋은 멤버셔야 돼요. 되게 같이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멤버로서 활동을 제대로 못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저희가 다른 멤버분들한테 이렇게 진행을 모범적으로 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그린 라이트 인 멤버, 우리 팀의 기여가 높은 분, 그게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는 본인의 업을 굉장히 잘하고 계신 분이셔야 됩니다. 저희의 신뢰를 걸고 우리가 같이 팟캐스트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분이 자기 업에서 좋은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분이어야 된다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멤버 입장에서 궁금한 걸 물어보실 수도 있고 잘 진행해 주실 수 있는 진행 능력을 봤는데요. 이 세 가지를 고려해 봤을 때 박우희 원장님이 최적임자라고 저희 팀에서 판단해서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와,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앞으로 계속 그린라이트를 유지하도록 <laughs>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멤버를 그만두는 순간 팟캐스트에서 잘리는 걸로.
네. <laughs> 오래오래.
네.
오래오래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이 팟캐스트를 시작하게 된 동기가 있으신지가 궁금합니다, 대표님.
네, 네. 아, 그, 지금 팟캐스트를 다른 나라에서도 하고 있어요. 아이반 마이저 박사님이 진행하시는 BNI 공식 팟캐스트, 영어로 진행하는 것도 있고요.
네.
다른 나라에서 각각 하고 있는 나라들도 있는데, 저는 가장 크게 이걸 시작하게 된 동기가 지방에 있는 멤버들이었어요, 사실은.
아.
네, 이제 앞으로도 계속 지방의 멤버가 느는데 지방에 있는 멤버분들 그리고 공식적으로 서울에 있는 멤버분 중에서도 이런저런 여건 때문에 교육에 참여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네네네.
네, 그런 분들이 BNI 참여하면서 내가 노하우 같은 걸 많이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그걸 배울 방법이 없다라고 되게 안타까워하고 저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주셔서 저도 그런 갈증을 어떻게 풀어드릴까 그런 걸 고민하다가 이렇게 짧게나마 여러분들, 우리 멤버분들이 계속 들으면 이 가랑비에 옷 젖듯이 우리 멤버분들이 실력이 향상될 수 있는 그런 팟캐스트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더 열심히 듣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주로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되나요?
네, 이 팟캐스트는요, BNI 멤버를 대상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이 BNI라는 플랫폼을 어떻게 내가 잘 활용해서 사업을 키울 수 있는가라는 굉장히 실용적이고 구체적인 스킬과 마인드셋 같은 거를 다룰 예정입니다. 주로 마이즈너 박사님께서 진행한 컨텐츠를 기반으로 해서 한국에 맞는 컨텐츠도 같이 제가 추가를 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네. 아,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주로 우리 멤버분들께서 핸드폰, 스마트폰으로 주로 들으실 것 같은데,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이튠즈, 다음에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팟빵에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모든 멤버들이, BNI 코리아 멤버분들이 이 팟캐스트를 열심히 들으시고 더 실력이 향상이 되시기를 아주 기대합니다. 그럼 우리 멤버들에게 특별히 대표님께서 당부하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실까요?
네네. 원장님 혹시 골프 좋아하시나요?
네, 좋아요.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골프 채널도 보시고 그러시잖아요.
네.
가끔씩 보시죠?
네네.
그 골프 채널에서 그립을 어떻게 잡고 스윙을 어떻게 하고 이런 거 가르쳐 주잖아요.
네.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거 저런 거 공부하고 연습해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네.
그런데 BNI에 참여하신 분들 중에서는 BNI가 스포츠하고 비슷하다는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잘 모르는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무슨 얘기냐면 비즈니스 네트워킹 그리고 리퍼럴 마케팅이라는 거는 스포츠하고 비슷하게 연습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러면서 실력을 쌓아가야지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내가 사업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고 돈도 벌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하는 팟캐스트를 일주일에 한 번 하니까 10분, 15분 정도 되는 거 그냥 여러분이 차근차근 실력을 쌓는다는 의미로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여러분 사업 키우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제가 아이번 마이즈너 박사님의 팟캐스트를 간혹 들었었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근데 영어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언어의 한계도 있고 밑에 자막 해석하면서 읽고 그래서 또 배우고 하나씩 하나씩 배우는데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BNI 코리아 팟캐스트를 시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네네.
새로운 주제로 하나씩 하나씩 풀어주실 거죠?
네, 제가 마이즈너 박사님이 제공하신 컨텐츠하고 그리고 우리 멤버들의 특수한 상황이나 멤버들의 한국의 케이스 같은 것도 같이 많이 접목해서 저의 지금까지 한 10년 BNI를 팠었던 노하우를 더해서 멤버들한테 도움이 되는 컨텐츠로 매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는 박우희였고요. 앞으로 매주 BNI 코리아 팟캐스트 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